안녕하세요. 한국소비자원 정보교육팀 지유리 대리입니다. 요즘은 웨딩 성수기, 비수기 없이 일 년 내내 웨딩 시즌이라고 합니다. 결혼준비 대행 서비스 이용 시 유의해야 할 사항 A부터 Z까지 빠짐없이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. 스튜디오 촬영, 웨딩드레스, 헤어 메이크업, 일명 스드메를 포함한 웨딩 패키지부터 웨딩홀, 혼수, 예물, 부케 등 결혼식과 관련된 모든 걸 대신 진행해주는 서비스를 말합니다. 상상만으로 꿈꿔온 완벽한 결혼식을 위해 이용하는 결혼준비 대행 서비스. 그러나 편한 만큼 피해 사례도 많다고 하는데요. 결혼준비 대행 서비스 이용 시 발생하는 주요 피해 사례와 대처 방법은 무엇일까요? 첫 번째, 과다 위약금 부과. 계약 후 해지를 요구할 경우 환불을 거부하거나 과다한 위약금을 요구하는 피해가 가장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계약 전 계약 조건을 꼼꼼히 확인하고 관련 증빙 서류를 꼭 보관하는 것이 중요한데요. 위약금, 환불 기준 등 계약의 중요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사업자로부터 구두로 전달받은 사항은 계약서에 기재할 것을 요구하세요. 그리고 혹시 모를 분쟁에 대비해 계약서, 약관, 영수증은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, 계약 불이행. 사진 촬영, 앨범 품질 불량 또는 사업자의 일방적인 계약 사항 변경 취소 등 계약 불이행 피해도 발생하고 있습니다. 계약 시 현금 결제보다는 신용카드 할부거래 이용을 추천합니다. 현금 결제 시 폐업, 환불 거부, 계약 불이행 등 피해가 발생되면 피해를 구제받기 어려우므로 현금보다는 신용카드 할부 결제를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 세 번째, 추가 비용 요구. 결혼준비 대행 서비스를 통해 알선받은 제휴업체가 사전에 고지받지 못한 추가 비용을 요구해 분쟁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계약 시 추가 비용이 없는지, 있다면 추가 비용이 반영된 총 금액을 꼭 확인한 후에 계약 여부를 최종적으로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항, 결혼준비 대행 서비스 이용 시 웨딩 박람회에 방문해 계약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 웨딩 박람회 방문 시 개최 장소가 해당 업체의 사업장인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. 업체의 영업장이 아닌 곳에서 계약을 체결할 경우 십사 일 이내에 청약 철회권을 행사할 수 있으니 꼭 기억하세요. 사랑하는 사람과의 행복한 앞날을 꿈꾸며 결혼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, 결혼 준비 대행 서비스 이용 시 제가 알려드린 주의사항을 꼼꼼히 확인하셔서 꿈꾸던 완벽한 결혼식 하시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의 행복한 시작을 응원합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한국소비자원 유튜브와 인스타그램을 찾아주세요.